총을 안 들고 있던데.
어, 맞아. 잠깐 무적되는 거. 무적되면서 움직일 수 있는 거.
아, 쏘지 못하나?
어,
어, 못 쏜다.
쓰레기였네. 아, 난 쏘고 무적대고 쏘는 줄 알고 그거 쓰고 계속 저한테
쓰레기인 줄.
내 땅에선 내 법대로!
가는데 죽었어.
궁극기 준비 완료.
잘 안 보일 거야.
어디 도망쳐봐라. 뒤를 조심하라니까.
뭐야?
뭐야.
뒤치.
다 죽었나?
제대로 맞았군.
뒤였네.
이 뚜었는데, 저 스파이크가 내한테
나 좀 도와줄래?
들어간다.
그냥 안기 다른 걸로 바꾸고 싶은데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간다.
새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고?
도망갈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뒤졌노.
뭐, 나 너가 죽은지 모르겠다.
핵이다.
어딘지 찍어줘. 내가 핵이란 거가.
뭔데?
<laughs>
아니, 나 못 봤다니까, 어디서 죽은지. 뭔 거야, 도대체.
그림자 소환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그림자가 간다.
예상하겠는데.
여기로 올라나?
신동 14대 14킬임.
0대 14킬.
싹 보였네.
에이스.
싹 보였네.
5kill 했다. <laughs> 다섯 마리 다 잡았다.
양식 재밌나?
약점을.
양식 재밌나?